어디 가나 환영해 주시고 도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 많이 느끼면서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예. 음. 네. 아니, 근데 의원님께서 아침에 그 기자단 그 단톡방에 올린 글을 보니까 원래 추도사 하시기로 하셨는데 국민의힘에서 못하겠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네. 저도 연락을 들었는데, 뭐 항의 전화가 많이 와서, 진행할 수 없게 됐으니까 양해해 달라 해서,
예. 어, 네.
저는 같이 이렇게 하는 것만 큰 영광이고요.
네. 네.
그게 또 문제가 되나.
아니요. 문제가 되는 건 아니고 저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추도사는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건데 이걸 왜 못하게 하나?
네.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제가 미울 수 있죠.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국민의힘에서 저를 미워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음, 음,
뭐냐면 제가 국민의힘의 12월 3일 이후에 요구했던 계엄 해제 적극 찬성, 또 탄핵에 적극 나서 주실 것, 국민들에 대한 진정한 사과, 그리고 보수 정당의 가치를 새로 정립하고 처음부터 차근차근 국민의 신뢰를 다시 얻어가려는 노력, 이런 것들을 했다면 국민의힘이 지금보다 낫지 않았을까요?
음, 음, 네. 음, 음, 네.
어떻게 보면 그걸 반대로 했던 그것이 진정한 해당 행위이고, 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충성, 의리, 이건 국민에게 하는 겁니다.
음, 네. 음,
국민에게 충성하고 국민에게 의리를 지키는 것이 진짜 공인 정치인의 모습인 것이지, 그것이 아니라 잘못된 대통령 윤석열에게 충성하고 의리를 지키는 것은 국민을 배신한 행위죠.
네. 음,
그래서 저는 국민의힘에서 저를 왜 미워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부탁
음.